오늘은 창세기 32장 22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씨름하는 기도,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22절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낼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야곱이 20년 전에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가 형 에서에게 축복하려는 그 축복을 자기가 가로챈 일로 인해서 형 에서가 야곱에게 심히 노하고 미워해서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야곱이 멀리 있는 밧단아람의 외삼촌 집으로 도망해서 거기서 20년의 세월을 보내고 지금 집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 마치 종처럼 외삼촌의 양과 소를 기르는 목자의 생활을 하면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외삼촌의 두 딸 라헬과 레아 두 딸을 아내로 맞이했고, 두 딸에게 또 두 여종이 딸려왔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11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과 소가 두 떼를 이룰 만큼 야곱의 재산이 많이 불어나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은 금의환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31장 7절에 보면 야곱이 형 에서를 두려워함으로 그 마음이 심히 답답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의 입장에서 얼마나 기쁘고 마음이 설렐 만한 그런 귀향길인데, 이렇게 형을 두려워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하게 된 원인은, 첫째는 20년 전에 아버지와 형을 속인 죄 때문입니다. 죄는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저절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고 벌을 내리기 때문에 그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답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20년 전에 지은 죄 때문에 이렇게 반가워야 할 형을 두려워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야곱이 믿음이 부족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긴 믿는데 믿음이 아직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했는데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미 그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므로 야곱이 믿음이 좋았다고 하면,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한 마음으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 믿긴 믿지만 믿음이 부족해서 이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믿음이 부족한 이유는 죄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나지를 않는 겁니다. 믿음이 자라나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했어요. 그럴지라도 야곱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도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이 32장 9절에서 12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에서 12절 기도한 내용만 보면 흠이 없는 기도였습니다. 문장만 보면 기도를 잘했어요. 제가 12장 9절부터 읽어드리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9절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보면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10절에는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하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감사하면서 기도했어요. 아주 좋은 기도죠. 11절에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 11절의 말씀을 보면 기도하는 내 목적이 분명해요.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하고 간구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뿐 아니라 12절에 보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언약하신 말씀을 또 믿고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했습니다. 내용만 보면 이렇게 흠잡을 데 없는 기도인데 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가? 20년 전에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고 기도만 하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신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구원받은 성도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를 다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나요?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고 응답이 없을 때는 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한 죄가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다고 하면 그것이 비록 작은 죄일지라도 그걸 찾아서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야곱이 포기한 거 아닙니다. 13절에서 21절에 보면 야곱이 형의 그 노한 마음을 좀 풀어드리려고 많은 선물을 미리 보냈습니다. 염소, 양, 또 소, 낙타, 나귀, 이렇게 5종류의 가축들을 많이 보냈어요. 다 염소는 암염소가 200, 순염소가 20, 양도 암양은 200, 순양은 20, 낙타는 30마리, 그리고 그 새끼, 암소는 40마리, 그리고 숫소는 10마리.
그리고 암나귀가 20, 그 새끼들, 이렇게 많은 선물을 보내서 형의 마음을 좀 풀어보려고 했지만 그래서도 마음이 평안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 이튿날 저녁 때 두 아내를 그 얍복 나루에서 얍복 그 시내를 건너가게 했습니다. 두 아내, 두 여종, 그리고 11 아들 다 건너가라. 그리고 두 떼나 이루는 소와 양과 여러 가지 낙타, 나귀 다 시내를 건너가게 하고 홀로 남아서 기도했습니다. 이 홀로 남아서 기도하는 기도가 오늘은 본문에는 씨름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씨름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다 보내버린 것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조용한 곳에서 오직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위해서 다 보내고 홀로 남아서 기도한 겁니다. 또 이 다 보내고 홀로 남았다는 것은 이제 세상 모든 걸 다 포기하는 심정으로 오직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내가 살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형이 와서 또 죽일지 모른다. 이런 불안감 때문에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씨름으로 표현된 겁니다. 기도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씨름을 했어요. 씨름으로 표현된 것은 있는 힘을 다해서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씨름할 때 있는 힘을 다 써서 씨름해도 이길지 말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있는 힘을 다 쓰지 않고 슬슬 씨름하다가는 그건 뭐 필패지요. 반드시 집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홀로 남아서 기도할 때 있는 힘을 다해서 전심으로 결사 각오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야곱은 하나님께 축복해 달라고 기도했어요. 여기 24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이 그 사람은 사람으로 나타난 하나님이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회개시키기 위해서 야곱의 그 허벅지 관절을 친 거예요. 그래도 야곱은 놓지 않고 결사각오로 기도하는 거니까 그 사람을 붙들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할 때 26절에 보면 사람으로 나타난 하나님께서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그때 야곱이 하는 말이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축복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회개하도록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 회개하지 않은 상태에서 축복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드디어 본격적으로 회개를 하게 하시려고 네 이름이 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사람으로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모르실 리가 없죠. 그런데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은 것은 야곱의 정체가 무엇이냐고 물은 겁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를 다 나타내는 거 아닙니까? 그때 야곱이 나는 야곱입니다 라고 고백했죠. 이것도 단순히 자기 이름을 고백한 게 아니라 야곱의 뜻은 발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이죠. 야곱이 형 에서와 쌍둥이로 태어나는데 형이 먼저 나오니까 야곱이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기 때문에 발꿈치를 잡은 자라는 의미로 야곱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신령한 의미는 야곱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형과 경쟁하고 형이 먼저 나오려고 하는 걸 시기하고 형이 받는 그 복을 자기가 받고 싶어하는 탐심이 있고 이런 나는 죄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나는 형과 경쟁하고 형을 시기하고 형의 것을 탐내는 이런 더러운 야곱입니다 하고 비로소 자기 정체를 고백하면서 회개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라엘은 승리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그런 뜻이죠. 야곱이 회개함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자가 되었다. 이런 의미를 함축한 말씀입니다. 너 이름을 이제 승리자라고 해라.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믿을 때, 신약시대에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을 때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지 않습니까? 이것이 승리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야곱이 그 사람에게 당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물을 때 네가 왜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야곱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때 야곱이 아, 하나님이시구나 깨닫고 그곳을 브니엘이다. 브니엘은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여전하다, 보존되었다, 이런 뜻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회개하니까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확실히 더 믿게 된 겁니다. 우리도 죄를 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믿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확실히 믿게 되고 이것이 승리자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또 이름을 바꿔주신 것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로 믿는 사람은 그 인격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다. 이런 진리를 또 교훈하는 겁니다. 이제 승리자로 걸어가는데 마침 해가 떠서, 밝은 해가 떠서 그 빛 가운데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발견해서 믿음으로 승리자의 생활을 할 때 심령에 하나님의 빛이 밝게 비추어서 근심하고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이 환하게 밝아져서 평안한 마음, 그리고 기쁜 마음, 선한 마음, 원수까지 사랑하는 마음, 이런 환한 심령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 이런 진리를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그 빛 가운데 걸어가는 야곱은 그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람으로 걸어가지 못하고 쩔뚝쩔뚝 하면서 걸어갔습니다. 이것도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확실히 발견해서 믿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승리자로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은 마치 다리를 저는 장애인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제가 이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일조차 나는 제대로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걸어가게 된다. 이런 진리를 교훈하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야곱의 씨름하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발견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자의 생활을 걸어갈 수 있도록 모든 진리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언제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발견해서 빛 가운데 걸어감으로 우리 심령이 밝은 마음, 항상 기쁘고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함으로 언제나 선한 생각, 선한 말, 선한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